안녕하십니까? 네, 추위로 잎이 좀 시들었지만 아직 살아있습니다. 양지꽃 무리 중에 하나인 가락지나물입니다. 같은 양지꽃 무리인 뱀딸기하고 잎 모양이 언뜻 보면 비슷합니다. 그런데 뱀딸기는 잎이 3장이고요. 가락지나물은 이렇게 5장입니다. 가락지나물이란 이름은 손가락 5개를 닮은 모양에서 이름이 유래된 것입니다. 가락지나물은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약재로 이용합니다. 쓴맛이 좀 있지만 많이 쓰진 않습니다. 데쳐서 무침, 된장국 등으로 이용합니다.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도 좋습니다. 다른 나물과 섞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네, 가락지나물은 줄기가 옆으로 뻗으면서 번식하고요. 땅이 보이지 않게 수북하게 자랍니다. 뱀이 들어가 익기 좋습니다. 그래서 약재명을 사함이라 합니다. 뱀을 품는 풀이란 뜻입니다. 뿌리 포함 전초를 이용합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약재는 해열, 해독작용이 있고요. 항균, 항염작용이 우수합니다. 각종 염증을 다스립니다. 심한 종기인 악창에 효과가 있고요. 또 암에 효능 있는 항암약재입니다. 혈액순환 개선에 좋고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등 혈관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 당뇨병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지방간 등의 간 기능을 개선하고요. 눈을 밝게 합니다. 또 만성기침, 폐에 생긴 병증이나 인후염 등 호흡기 관련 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 두통 등 각종 통증, 소화기 질환, 신경쇠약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억제, 면역 강화 등 다양한 병증에 효능이 있는 탁월한 약초입니다. 약재는 뿌리 포함 전초를 말려서 이용합니다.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마른 대추를 함께 넣어 달이면 더 좋습니다. 오늘 가락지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